복음 우리에게 지금 이 너무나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제 마음에 드는 것은 내 삶 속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역사 인도해 주옵소서. 혹시 이렇게 하셨는데도 내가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그 지혜도 주세요. 얼마나 자세하게 인도해 주시는지 예, 감사하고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신 것도 이 복음이 저는 지금 이렇게 이천 규빗쯤 떨어져라, 이렇게 발바닥이 물에 닿거든 가라, 여호수아가에게 모세 함께 했던 같이 너와도 함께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봐, 보겠다. 지금 그런 것처럼 어, 하나님이 지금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시는 그 부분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저는 이번 주에 이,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언약궤를 따라가라. 저는 이렇게 이번 한 주간은 이 복음의 언약궤를 따라가라. 저는 이렇게 붙잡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어, 내 언약궤를 따라가라. 그러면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던 어, 그것이 돌판, 십계명 어, 돌판 말씀이죠. 그다음 지팡이, 어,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어, 그 다음에 만나, 어, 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게 언약궤인데 가까이 가지 말라. 그래서 어, 그 전에 이 언약궤를 손으로 잡았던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 죽어버리는, 하나님의 것들은 하나님이 지켜가시는 이런 부분들을 언약궤를 통해서 어, 이게 이때는 보여주셨는데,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던 이것들 돌판, 지금 우리에게 말씀, 어, 그 지팡이, 예배하는 자, 예배하는 자 구원, 어, 또 만나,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저는 언약궤에서 어, 성부, 성자, 성령으로 저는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저 혼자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돌, 그 말씀과 구원과 능력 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때는 보이는 것들로 이렇게 해줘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그, 어, 반역했던 그 사람들에게 싹 한눈에 보여줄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신 이 하나님의 이 복음이 지금 내 안에 그리스도로 와 계시, 주인으로 와 계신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 이걸 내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근본적인 이 이유, 어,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음, 어, 우리 목사님이 얘기해 주시면서 글쎄 동그라미를 치는 이유, 못 빠져나가요. 절대적으로 어떤 것으로도 어, 이것을 빠져나갈 수 없다라는 것을 에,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에게 이 근본 문제에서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떠난 거, 하나님을 모른 거. 예, 하나님의 자녀들이 순간순간 어, 복음을 놓쳤을 때 떠난 거, 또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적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절대 빠져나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 그런데 이 하나님 모르는 그 자체가 죄고 저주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어, 딱 말씀해 주셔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왜 범해? 엄마 뱃속에서 나왔는데 죄인이요. 에덴으로부터 왔던 그 흐름이 계속 있어서, 그래서 계속 우리에게는 이 복음의 흐름 속에 있어라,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라, 강단의 흐름 속에 있어라, 계속 이 복음의 흐름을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이유는 에덴에서부터 흘러왔던 그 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어, 너희 아비 마귀 사탄, 이, 이 사탄의 이 속에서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다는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어, 우리에게 육신을 입고 오시어서 하신 그 일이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어요. 반드시 죽어야 되는 것을 하나님 자신이 반드시 죽어주셔가지고 어, 우리에게는 이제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죽었고 죽고 부활하고 우리에게 그 어, 자녀된 권세 주셔서 이 능력을 나도 똑같이 현장에 나가서 이 일로 많은 생명들을 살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번 한 주간에 제가 어, 이 문제답과 복음을 매일매일 음, 기도첩하면서 할 때마다 참 감사한 것은 그 이 사탄이 우리에게 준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상처, 어쨌든 어, 이 상처를 통해서 마음이 상하게 만들고, 이 상처를 통해서 어, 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이 사단의 그 전략이 열두 가지로 주는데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싫어하는 거 이런 걸로도 주지만 어, 우리의 이 내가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이 상처, 이 상처가 어, 이번에 그 상처가 저 히브리 하나도 모르는데 그 어떤 이렇게 우연히 듣게 된 그 히브리어로 이 상처가 우상이랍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상처, 이게 우상, 내 속에 이것이 우상으로 딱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 이거, 이거. 이게 사탄이라는 존재는 내게 없는데 상처라는 것으로 우, 딱 우상이 되어서 더 이상 진, 여기 나가지 못하도록 딱 이렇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 그리스도 아니면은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아시고 어, 내게 길과 진리로 생명으로 찾아오신 분이다. 지금 나의 주인이시고 어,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고 어, 그래서 내 영, 육이 자유하게 하셨고 이 사탄으로부터 크게 부르든 작게 부르든 생각만 해도 이 흑암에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도록 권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고 여기에 에, 여기 안에서만 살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 안에서만 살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의 답으로, 근본 문제 인생의 답으로 오신 분, 어, 예수님 하신 일이 그리스도의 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고백이 어, 일생 동안 되어지게 나의 이번 주에 주셨던 현장 이십사 예, 주셔서 어, 지금 계속 음, 우리에게는 개인들의 캠프들이 열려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현장에 에, 이, 복, 이 말을 했는데 이거 싹 한눈에 알아듣는 사람 참 반가워요. 어, 물론 성경의 지식을 알아서 알아듣는 사람도 있지만 전혀 불신자인데 자기의 그 문제들 속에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내가 이 속에 있었다고 알아들을 때 참 신기하고 재밌고 어, 이런 개인 캠프가 진행되고 있어서 감사하고요. 어, 이번, 이번 주 강단 우리에게 주신 거, 어, 그 요단을 건너야 된 이유, 요단을 건너야 될 이유인가 할 이유, 어, 그 여호수아 십이 장, 십삼 장, 십삼, 십, 여호수아 아, 삼 장, 삼 장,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이 말씀. 어, 정말 이, 이 본문 말씀이 한 개 한 개 그 이제 그 어, 조카가 저기 그 거기 어, 하여튼 이스라엘 근방에서 삼성에서 이렇게 픽업을 해가지고 그 해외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데 어, 거기 지난주에 이스라엘의 전쟁 중이어서 그렇게 이제 단체로 다니지 않으면은 무조건 총을 쏜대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다녀왔는데 이스라엘 홍해, 홍해 안에는 가끔씩 그 마차에 쓰는 기구들이 하나씩 나오는데 몇 천 년이 지금 지났는데 그것들이 그 홍해 바다 깊은 속에는 건져내려면 얼마든지 건져낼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것들이 지금도 거기에 그 안에 있답니다. 지금도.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 이게 뭐야 하지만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 그때 그 애굽 군대 군대들의 것이, 것이었어. 이것이 이렇게 알 만큼 그런 거 건져내면 그런 거 이렇게 보관도 해놓고 어쩌, 어쩌다 이렇게 그 홍해 그쪽으로 이렇게 뭐 어, 가면은 그런 많은 부분들이 지금도 찾아보면 거가 있을 만큼 하나님이 하신 일, 그 홍해를 일 세대들은 딱 애굽에서 노예 사백 년 하다가 나왔는데 그들이 가나안 앞에서 불신앙함으로 못 들어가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일 세대에 있는 두 사람만 들어가게 된 형편에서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라. 요단. 요단을 건너라. 그 왜 건너야 될 이유가 뭐냐? 그걸 이제 첫 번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 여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난 예배, 예배하는 자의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난 하나님의 능력이죠. 이 이런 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들을 우리가 정말 체험한다면은 어, 두려울 것도 어, 그럴 그 뭐 쫄 것도 없을 텐데 믿음을 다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 어, 하시면서 기이한 일을 행하리라. 기이한 일, 우리에게 신기한 기이한 일을 행하리라. 그 어, 우리에게 주신 그 어, 여기 오 절로 주셨. 기이한 일, 내게는 기이한 일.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어, 개미들이 밥알을 듣고 막 수십 마리가 밥 하나를 듣고 이렇게 탁 막 가고 있는데 그걸 딱 들어서 딱 개미집 문 앞에다 갖다 놓으면 개미들 입장에서는 와, 기적이 일어났다. 어, 그럴 만큼 하나님에게는 아무것 그냥 말씀만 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만큼 하면 되는 일이 내게는 기이한 그 일이 지금 내게 어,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으키고 계신데 어, 그 생명들 하나하나가 말씀을 듣고 따라오고 말씀 속에서 어, 살아나는 것들을 볼 때 이게 기이한 일이구나.
감사하고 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에게 언약을 확인해라. 그 이 언약을 확인해야 될 그, 어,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해주겠다. 이 하나님의 약속. 그, 그리고 백성들이 그거 알게 하게 했게. 예, 이 확인하는 이런 부분들이 그 칠 절에 딱 주셔, 주시면서 백성들이 너를 어떻게 볼까? 아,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해줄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으면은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 보면서 확실한 증거를 붙잡아라. 어, 확실한 증거. 그 제가 지금 가는 그 현장에 남편이 음, 그렇게 그 노름으로 어, 하면 막 몇 억씩 잃어버리고 오고 딸 때는 몇 천만 원 갖다 주고 그래서 결국 이혼을 했는데 이 남편이 수시로 와가지고 어, 이 부인한테 돈을 말하자면 이제 뜯어가. 그런데 아, 자기가 정신 차려놓고 보면 또 뺏겼대. 그래서 경찰에다가 접근금지 신고, 신고를 해놨어. 그러면서도 이, 이 그, 어, 나를 거기다 실어, 자기 남편이 경주에서 마사지 샵을 하는데 나를 남편한테 실어다 주고 싶어도 자기 얼굴만 보면 또 어떤 이유로 돈을 뜯어낼, 자기가 뜯김을 당할 것 같으대. 갖고 그것이 그냥 그러니까 어, 그 어제도 지난주에도 막 어쩌고 막 계속 지금 그 디데이 날짜가 미뤄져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남편이 만나거들라. 내가 확실한 증거가 있지 않는 한은 내가 거기에 속지 않도록 이 사단의 어떤 전략에도 속지 않도록 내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를 계속 기도해라. 내게 성령 충만께서 어떤 얘기에도 어, 내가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어, 기도하라고 이제 이렇게 내가 확실한 그 증거를 하나님께서 다 이게 우리 본문에서도 주셨는데 어, 그리고 그 뭐 일곱 족속을 쫓아낼 증거를 주리라 이렇게 이제 그 십 절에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셨는데 음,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고 어, 간구하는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을 했었기 때문에 주신다. 그리고 어, 또 하나 그, <laughs> 그 히브리어에서 어, 또 하나 제가 들었 안 잊어버린 것 중에 하나가 성경에서 미래적인 걸 얘기할 때, 이 미래, 미래를 얘기할 때, 즉 뭐 후대 내가 사도행전 팔 절 증인이 되리라, 되라. 이런 미래적인 것을 얘기할 때는 반드시래요. 이게 그 히브리어 우리 한국말로 반드시 성취되는 거랍니다. 반드시. 아, 이 말이 얼마나 시원하고, 반드시 미래적인 걸 얘기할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시켰대요. 내가 그 반드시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말씀 성취에 그 주역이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역사하옵소서 기도가 되어질 만큼 이렇게 어, 기도가 되어졌고 감사했고요. 어, 이 지금 내게 주신 이 그 하나님의 보일 수 있는 그, 그 물이 이렇게 홍해 때는 쭉 갈라졌다. 지금 물이 쌓인다고 그랬어요. 딱, 딱 쌓여. 물이 쌓여. 이건 길이 돼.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길이 되는 거 이게. 이게 물이 쌓여. 이리 물이 안 흐르고 이렇게 벽처럼 쌓인다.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물이 서. 하나님의 능력. 우리 신기한 것 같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금 내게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나를 현장에 파송하는 그 자체가 물이 쌓이는 것처럼 이게 신기한 일이다. 우리 교회 전체가 일어서서 지금 개인 캠프로 들어간 이 자체가 물이 쌓인 거예요. 물이 이렇게 쌓여있는 그 기적과 같은 어, 물이 서리라. 음, 쌓여 서리라. 이 말씀이 참 힘이 됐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주신 말씀들이 예, 감사하고 어, 그러면서 자세하게 사장에는 그렇게 어, 그, 그 기념비를 세우는 돌까지 주워와라. 어, 이런 말씀이 하나하나가 지금 우리에게는 힘이 됩니다. 오늘 또 힘되신 그리스도로 어, 현장에서 승리하시고 내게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지고 그분으로부터 힘을 얻는 귀한 날 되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첫 시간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주신 것 감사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겠다 다시 한번 찍어주시고 어, 이런 모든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 없는 부분들을 하나님의 해, 행하시는 그 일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개인의 삶 움직이는 모든 호흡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하여 내 자신이부터 살고 어, 또 현장이 살아나고 내 지역과 한 나라를 품고 기도할 때 살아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일들 속에 영광 받으시며 오늘 또 가는 곳마다 제자가 찾아지고 세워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후대들에게 세계복음화 할 만큼 말씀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 나의 나의 현장 이십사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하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